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을 하시면 되냐면, 일본의 세일러문 눈은 크고 얼굴은 하얗고 턱은 정말 예의상 있는 것처럼 폼으로 있는데 만화보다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는 느낌. 화면에서는 정말 인간미가 안 느껴지는 그런 로봇 느껴지는데 실제로 보면은 더합니다. 얼굴 자체가 상당히 뾰족하고 코랑 턱이랑 너무 뾰족하다 보니까 인위적인 느낌까지 들고, 장점이 얼굴형이랑 두상인데 여자 아이돌 중에서는 돋보일 수밖에 없었던 게, 여자 아이돌이 어떠한 상을 얘기할 때 강아지상, 고양이상 얘기하는데 이분의 얼굴이랑 얼굴형은 특히 몸을 보면은 비단뱀 같은 느낌이 있는데 정말 상당한 장점, 매력적인 뱀의 상. 얼굴이 얼마나 작으냐면은 어떠한 연예인을 보면은 그 사람 연예인 얼굴 어때? 진짜 작아 하면은 야 진짜 주먹만 해 하지만 우리가 표현 자체를 그렇게 하는 거지 얼굴이 주먹만 하진 않잖아요. 이분은 이삿짐 쌀 때 박스 테이프 있죠? 정말 그만해요. 정말 얼굴이 박스 테이프만 합니다. 얼굴의 면적이 너무 작아서 거기서 살고 있는 이목구비가 막 살려달라고 할 정도로 너무 좁아. 얼굴 면적을 어디서 꼬우든지 구매를 하든지 해야 될 정도로 얼굴이 작고, 단점도 얼굴이 너무 작은 거죠. 사람 같다는 생각이 안 들고, 날 차은우도 보고 카리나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영화 중에 스티븐 스필버그의 AI라는 영화도 있고 플스 게임 중에 디트로이트라는 게임이 있는데 내용 자체가 가상 인간인데 두 분이 거기에 출연을 하면은 분장도 필요 없을 정도로 에스파랑 차은우를 보면서 연애 대상이 아니라 AI 대잔치를 보는 것 같고, AI 박물관에 이 두 분을 진열을 하시면은 정말 믿을 것 같아요. 키는 추정으로 160 중반 정도 됐던 것 같고, 뭐 비율은 뭐 얼굴이 워낙 박스 테이프인데 말할 것도 없죠. 정말 이분을 보면서 신기한 거는 저런 몸에서 어떻게 파워풀한 춤을 추는지 카리나를 보면서 느낀 건데, 예전에 어떤 과학자들이 AI들이 지금 세상에 조금씩 돌아다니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물을 보면은 오해를 받을 만큼 정말 놀랬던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연예인은 안 했어도 연예인이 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저런 얼굴로 일반 회사를 다닐 수가 없죠. 만약에 다닌다고 하면은 거래처 사람이 카리나 씨 이분을 보면은 야 너네 AI 채용했냐 할 정도로 신기할 텐데, 일반인 사회에서는 저 얼굴로는 살아갈 수가 없을 정도로 연예인의 느낌이 확실히 강했던 것 같습니다. 차은우 씨도 보고 카리나 씨도 보고 요즘 연예인을 보면서 느낀 건데 정말 인간미가 없고 인형미, 로봇미, AI미 느낌인데, 더 신기한 거는 이분들을 봤다가 인간미가 느껴지는 연예인들을 보면은 또 그게 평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랬던 연예인 중에 한 분의 카리나였던 것 같고, 에스파의 카리나를 본 한 줄 후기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마지막에 해답, 인류 진화의 정점 이상 나오려나? 이상 나오려면 이제 ET라도 나와야 되지 뭐.